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이렇게 색감 엄청나게 예쁜 살구미인금인데요. 살구미인금이 이렇게 위로 똑바로 자란 애도 있어요. 그런데 요거는 적심이에요. 이렇게 적심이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렇게 <laughs> 밑으로 축 처진 애도 있어요. 근데 요거를 왜 데리고 왔냐 하면은, 와, 얘는 목대는 좋은데, 이거 보세요. 목대는 좋은데 서 있지를 못해서 이렇게 그냥 아주 그냥 있는 대로 지지대를 농장에서 꼽아 놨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3년 키운 거래요. 3년 키웠는데 색감이 너무 예쁘죠. 근데 지난번에 제가 이거 뽑아 놓은 살구미임금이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좀 예쁘게, 얘네 진짜 오래 키우면 너무 멋있거든요. 근데 언니들이 얘네들을 이렇게 자라는 게 웃자라는 식으로 자라잖아요. 웃자라서 이렇게 쑥쑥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또 싫어라 할 수도 있는데 저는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laughs> 요거를 데리고 온 이유가 요 뽑아놓은 애들 심어주려고 데리고 왔는데, 예쁘지 않은가요? 저는 너무 예쁜 것 같아서 살구미인금 저는 좀 몇 개 키우고 있는데 너무 예뻐서 한 10년 정도 키우면 진짜 예쁘지 않을까 싶은데 이 아이는 요거 6,000원이에요. 그럼 준비를 하고 돌아올게요. 이렇게 살구미임금들은 밑으로 축축 처지는 애들이잖아요. 그래서 목대가 좀 좋게 예쁘게 잘 키우고 싶은데 얘네들이 한 3년 키워도 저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한 10년은 키워야지 이제 목대가 조금 굵어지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요 화분에다가 너무 많이 심는 것보다도 그냥 요렇게 조금 입구가 좁은 화분에다가 빡빡하게 심는 게 예쁘지 않을까 싶은데 언니들 생각은 어떤가요? 요거는 지난번에 링구아스를 심고 요 신발, 요 워커라고 해야 되나요? 요 화분이 하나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놔야 예쁜데 하나는 남아 있으니까 조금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줄까 싶은데 일단은 흙을 잘 넣어줬어요. 근데 여기다가 빡빡하게 심어야지. 제가 심어 놓은 것도 있어요. 심어 놓은 것도 있는데 처음에는 진짜 빡빡하게 심었어요. 근데 얘네들이 이렇게 쑥쑥 위로 자라잖아요. 위로 자라다 보니까는 애들이 이 밑에 여기 화분 있잖아요. 넓은 데다가 심어 놓으면은 횡해요. 다 위로 쑥쑥 올라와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심을까 하는데 언니들이 보시기에 어떤가요? 쟤네들이 하도 산발을 해서 너무 심기 어려워요 할 수도 있는데 연습이다 생각하고 두루두루 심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요 아이를 심어 볼 건데, 일단은 요렇게, 흙을 너무 많이 넣었나? 요렇게 위로 잘 자라고 있는 요 살구미임금을 요 뒤에다가 심어 줄 거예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처지게 심어 줄 건데, 일단은 흙이 너무 많은 것 같으니까 조금 빼주고요. 어디 보자. 이렇게 이거를 진짜 오래 키우려고 보면은 이거 적심을 안 해야 예쁜데, 근데 그래도 적심을 해도 살구미임금은 그렇게 막 흉하지가 않은 것 같아서, 얘네들 키가 쑥쑥 크잖아요. 쑥쑥 크다 보니까는 이제 이거를 한번 심어 놓고 다음에 분갈이를 해줄 때 얘네들이 이 적심 자국 있잖아요. 적심 자국, 아이고 아이고, 너무 무거워 가지고 잘 안 빠지네요. 조심조심 이렇게 눕혀놓고 빼야 돼요. 이렇게 눕혀놓고 빼면은 잘 빠지는데, 또 이런 거는 이제 택배하기도 솔직히 사나워서 별로 데리고 오고 싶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산발한 애들도 자꾸 심어봐야 <laughs> 언니들도 예쁜 거 수형을 만들 수가 있는데, 어쨌든 이런 거 저런 거 다 심어보고 해야 돼요. <laughs> 지난번에 그 해리와슨 금 있잖아요. 그런 것도 워낙에 산발을 해서 좀 이제 요거를 많이 심어본 언니들이 많이 사기는 했어요. 그랬는데 <laughs> 심느라고 너무 힘들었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니 한 몸인데 뭐 심는 게 어려워요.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저기 뭐 다 떨어져 가지고 그거 모닥모닥 해서 심어 놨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떨어져서 도착을 했어요? 내가 이랬어요. 그랬더니 아니요, 들고서 돌아다니다가 <laughs> 떨어뜨려서 다 합식을 했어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그거 진짜 안 떨어지게 떨어지지 않게 택배 싸느라고 고생을 했는데 결국은 합식을 하셨군요 했더니 <laughs> 합식하려면은 힘들잖아요. 모닥모닥 해서 그거를 합식을 해야 되는데, 한 몸이면은 그냥 딱 넣어주면은 되니까 괜찮은데, 언니들도 이런 거를 갈 때는 그냥 뭐 한두 개 떨어진다 생각을 하고 주문을 하시면 되는데, 그렇게 막 떨어지게 제가 택배를 싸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언니들도 요런 걸 잘 받잖아요. 그러면은 받으면은 화분을 미리 준비를 하세요. 화분을 미리 준비를 해 놓고 박스에서 꺼내기 전에 준비를 해야 돼요. 화분을 딱 준비를 해 놓고 박스에서 딱 꺼내잖아요. 그러면은 딱 꺼내면은 바로 화분에다가 딱 올려놔야지 들고서 화분 찾으러 돌아다니잖아요. 왜 이렇게 맞는 화분을 줘야 되니까는 들고 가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떨어져요. 근데 이제 대충 이제 분갈이를 자주 하다 보면은, 아, 요 화분이면은 괜찮겠다 하는 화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식물을 주문을 하면은, 아, 나는 어디다가 심어야지 하는 그거를 좀 생각을 미리 해 두셔야 돼요. 근데 이제 또 식물이 왔을 때 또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비슷한 애들을 고르게 돼요. 그러니까 미리 화분을 좀 생각을 해 두시고, 이렇게 잎장이 너무 많으면은 머리가 무거워서 머리를 잘 못 들고 있잖아요. 그리고 어차피 얘네들은 이렇게 밑으로 성장 속도가 빨라서, 이렇게 러블리 로즈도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잖아요. 근데 요 살구미 임금도 성장 속도가 빨라요. 그래서 이렇게 밑으로 축축 쳐져서 얘네들이 심어 놓으면은 딱 창나게 이게 묵어지면 진짜 멋져요. 근데 멋있어지려면은 한 10년은 키워야 돼요. 그래서 제가 요렇게 묵은 애들을 보면은 데리고 와가지고 또 심고 또 심고 하거든요. 근데 <laughs> 언니들 베란다에서 하시는 분들은 그다지 추천하고 싶지는 않아요. 베란다에서 하려 그러면은 이렇게 처진 애들 공간이 넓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공간이 없는 데서 키우시는 분들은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쪽이 높은데 요쪽이 좀 부실해요. 그래서 요거를 하나를 이렇게 아주 빡빡하게 심어줘야, 아주 빡빡해야 얘네가 나중에 빈 공간을 안 만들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 위에다가 올려놓고 저는 이렇게 지지대를 세워주잖아요. 작은 거가 좀 짧은 거가, 그냥 긴 거를 할까요? 그리고 이렇게, 아, 너무 긴가요? <laughs> 너무 긴 거를 골라도 너무 긴 거를 골랐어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일단은 하나를 이렇게 꼽아주고요. 아이고, 그래도 기네. 그래도 길어요? 화분이 이게 꽤 깊은데. 요 정도로 이렇게 딱 하나, 이거 처음에 심은 거 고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요 올려놓은 거 있잖아요. 두 번, 아이고, 뒤로 좀 이렇게 제껴놓고, 이렇게 뒤로 두 번째 올려놓은 거는, 요 정도면 된 것 같죠. 요 정도면 된 것 같으니까 여기다가 잠깐만요.
여기다가 요거 목대가 고정이 돼야 되는데 요렇게, 요렇게, 아이고 너무 높아서 잠깐만요. 여기다가 끼워야 되거든요, 지지대를. 그러면은 얘가 조금 앞으로 넘어졌으니까 처음에 심을 때는 조금 심기가 사나워요. 사나운데 심어놔서 자리를 잡으면은 엄청 예뻐요. 그래서 뭐 백범국이나 저기 뭐지, 백운무나 이런 애들 언니들이 많이 찾아요. 근데 그런 애들 아예 심기가 사나워서 예전에는 많이 심었어요. 예전에는 많이 심었는데 지금은 솔직히 데리고 오고 싶지가 않아요. 심기도 사납고 솔직히 백운무 같은 애들은 심어놨을 때는 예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예전에 매장 영업을 할 때는 있잖아요. 그런 애들을 전부 다 작은 애, 똑바로 서 있는 애를 제가 좀 많이 데리고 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똑바로 서 있는 애가 없네요. 그런 애들을 예전에 그냥 매장 영업을 할 때는, 지금은 제가 매장 영업을 안 해요. 그래서 매장 영업을 할 때는 그런 애들을 전부 다 가을에 심어가지고 봄에 백운무 요런 애들 판매를 했어요. 근데 심어 놓잖아요. 그러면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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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이거 목대 너무 좋다 했더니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어쩔 수 없어요. 얘네들은 목대가 그렇게 막 튼실하게 키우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요거 떨어진 김에, 그래서 가을에 심어놨다가 봄에 판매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가을에 진짜 엄청나게 많이 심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그거를 풀본을 팔으려면은 봄에 꽃이 필 때 팔아야 되잖아요. 근데 심어놨을 때는 이리 자빠지고 저리 자빠지고 해가지고 예쁘지가 않아요. 심어놓고 자리를 잡아야 예뻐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올해는 판매를 안 하는데 또 그걸 찾는 언니들은 또 엄청 많아요. 근데 보면은 다른 유튜브 영상을 보면은 여기저기서 많이 팔아요. 그러니까는 언니들이 그 판매하시는 데서 사시면은 될 것 같아요. 제가 올해는 그걸 안 팔았으니까 올해는 요거 살구미인금 작년에 심어놓은 애가 너무 예뻐가지고 자꾸 얘한테 꽂히거든요. 여기 뒤에가 좀 휑하잖아요. 그래서 요 뒤에다가 요거를 하나 넣어 주려고 요거 조금 이렇게 위로 서 있는 애를 찾았는데 일단 이렇게 미어 터지게 심어도 나중에 공간이 부족해요. 아니, 공간이 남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좀 이제 쑥쑥 잘 크는 애들이니까 언니들이 이렇게 진짜 빡빡하게 심어야 돼요. 얘네들 이거 다 위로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밑으로 처지잖아요. 그러면은 공간이 이 흙 다 공간이 흘러내려, 여기 뭐 위에 공간이 그대로 다 드러나서 덜 예뻐요. 그리고 지금 여기다가 새 포트를 넣었어요. 새 포트를 넣었는데 지난번에 뽑아놨던 게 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뽑아놨던 게 이렇게 있어가지고 요런 애들을 여기다가, 근데 색이 이게 더, 어쨌든 얘도 풀분에 있었던 애라 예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심어줘야 예뻐요. 심어줘야 예쁜 애기 심어서 예쁘게 <laughs> 어쨌든 심는 거는 고생이에요. <laughs> 예쁘게 심어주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요 정도로 넘어가야지, 요 정도로 들어가야 예쁘겠죠. 그죠? 잘 보이나요? 아이고, 잘 안 보이네. 또 혼자서 했네. 그러면은 일단 이거를 얘가 긴 애들을 먼저 여기 공간이 보일 때 요 뒤쪽으로 긴 애들을 먼저 이렇게 넣어서, 그래서 제가 좀 흙을 좀 밑으로 많이 뺐잖아요. 밑으로 많이 뺐는데 나중에 이렇게 위에다가 꼽아놔 주고, 그 다음에 또 나중에 이거 끝나고 나서 흙을 위에다가 조금 더 채워줄 거예요. 그러면은 얘는 여기다가 이렇게 요 신발 요 군화 위에다가 이렇게 딱 앉아 있게, 그러면은 딱 지지가 될 거예요. 아이고, 여기 공간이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 언니들이 요거를 잘 지그재그로 잘 이렇게 꼽아주면 될 것 같아요. 이거 꼽아준다고 잎장도 다 떨어뜨리고 있는데 이 정도로. <laughs> 아침부터 살구미인금하고 또 씨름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또 흙이 안 덮어질 수도 있으니까 보일 때 이렇게 흙을 살짝 덮어주고요. 하고 지금 어느 정도 심었는데 얘는 여기 얼굴이 요 군화 요 위에 딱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거를 그때 뽑아놨던 애들을 싹 다 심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laughs> 데리고 왔는데 싹 다 심어주려니까 참말로 생긴 게 이래갖고 난감해요. 난감한데 또 이런 애들을 또 왕창 심어 놓으면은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화분은 좀 좋은 걸로 사고, 그 다음에 좋은 걸로 사고 다육이는 좀 싼 걸로 심어요. 싼 걸로 심어야지. 언니들도 다육이를 좋은 거를 사고 화분은 싼 거 사잖아요. 좋은 화분을 줘야 식물이 잘 돼요. 적당한 금액에 사서 하면은 제일 좋겠지만은 화분이 비싸잖아요. 그러면은 흙이 좋아요. 화분을 만든 흙이. 그래서 좀 비싼 거를 사기는 하는데 이제 아유 사장님 화분 특이하고 예쁜 거 너무 많아요. 사장님 거 같은 화분 그런 것 좀 구해주세요 이래요. 그래서 금액은 얼마나 생각하세요? 그러면은 2만원 3만원대면은 좋겠어요 이래요. 근데 또 지난번엔 진짜 황당했었는데 30cm 화분을 2만원에서 3만원대에 구해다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언니 그런 화분이 있으면은 언니가 나 좀 사다 주세요 그랬어요. <laughs> 아니 저라고 싸고 예쁜 거에다가 심고 싶지 비싸고 예쁜 거에다가 심고 싶지는 않거든요. 저도 화분값 진짜 살 때마다 아 예쁘긴 너무 예쁜데 비싸니까 부들부들 떨어요. 이것도 지난번에 뽑아놓은 아임. 근데 그렇게 싸고 예쁜 게 있으면 좋은데 싸고 예쁘지는 않아요. 비싸야 예뻐요. 왜? 그만큼 인건비가 더 들어가니까는 꼼꼼하게 신경 써서 만들잖아요. 근데 2, 3만 원짜리를 그렇게 예쁜 화분 찾지를 못해요. 그냥 그저 그런 화분이 2, 3만 원이지. 언니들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아, 지금 이쪽이 또 너무 풍성해지는데. 화분을 어쨌든 이거 뜯어 뽑아놓은 애들 심어주느라고 또 아침부터 또 이렇게 아침부터 여기가 이게 줄기만 나오니까 좀 횡해지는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어쨌든 여기서 진짜 예쁘게 자랐으면 좋겠는데 그러면은 여기가 좀 횡해지니까 그래도 이렇게 쳐져 있어야 예쁜데.
쳐져 있어야 예쁜데 얘가 자꾸 앞으로 자빠지니까 방해가 돼요. 그러면은 넘어지지 않게 이렇게 세워주고요. 그럼 어쨌든 자리를 잡아야 되니까 요 지지대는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지지대는 방법이 없으니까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하나씩 꼽아서 얘네들이 자리 잡을 때까지는 이렇게 해주는 수밖에 없고, 어쨌든 그래서 화분이 싼 화분은 어쨌든 공임이 들어가야 예뻐져요. 예뻐지는데 화분이 싼 화분들은 그렇게 공임이 안 들어가서 그냥 대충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예쁜 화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언니들도 그냥 조금 돈을 주고 사든지 아니면은 그냥 싼 거 예쁜 거 사서. 근데 싼 거가 예쁜 거가 없어요. <laughs> 이거 어디다 놔야 되나 참말로 고민이 되는. 이쪽은 지금 살짝 여기 위에다가 올려놔서 예쁜데 지금 얘네들하고 이게 얼굴이 틀린 데다가 여기 지금 가지고 있는 애들은 또 엄청나게 이게 다 풍성하지가 않잖아요. 줄기만 있잖아요. 에이, 이거 같이 섞어서 심으려니까 예쁘지가 않네. 예쁘지가 않아요. 이거를 심어줘야 되는데 어디 다른 화분에다 심어줘야 되나? 이게 그래서 같이 온 애들은 괜찮아요. 근데 이게 따로 온 애들은 예쁘지가 않아요. 예쁘지가 않은데 여기다가 저거 풍성한 거 하나 더 넣어주면은 예쁘겠죠. 근데 이것들 때문에 이것들을 심어주려고 갖고 온 건데 결국은 다시 또 빼야 되나. 풍성하지가 않으니까. 풍성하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지지대를 다시 잘 빼서 지지대를 다시 잘 빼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하나를 더 심고 여기다가 얘는 일단은 잘 서 있게 이렇게 올려놔 주고요. 얘를 이쪽 옆으로 이렇게 내려와야 되거든요. 이쪽 옆으로 내려오고 얘는 좀 이렇게, 얘가 잘 쳐져 있으니까 요거를 반대로 심어야 되니까 안 되고, 어쨌든 언니들은 좀 예쁜 거를 보여주고 싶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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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또 떨어졌네.
또 떨어졌어. 자꾸 이렇게 떨어지면은 이게 너무 많아져서 안 되는데. <laughs> 너무 많아져서 안 되는데 큰일이에요. 여기다가 하나만 더 심고, 하나만 더 심고, 야, 밑으로 처진 애들 저것들을 잘 넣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니 너무 빡빡하게 심는 거 아닌가요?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빡빡하게 심어도 나중에 횡해요. 그러니까는 언니들도 요것도 언니들 취향에 따라 심으세요. 아유 저는 횡해도 괜찮아요. 한 개만 심을 거예요. 그래도 괜찮아요. 좀 생뚱맞아도 괜찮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풍성하게 이제 뭐 결국에는 이거 나중에 목대만 남아요. 목대만 남아가지고 목대만 남은 애들, 목대가 위로 쑥 올라와 가지고 자구 나오는데 또 몇 년이 걸리거든요. 몇 년이 걸리는데 그 몇 년 동안 이 횡한 게 싫어요. 아이고 뭐 금방 크겠지. 금방 안 커요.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더 심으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다시 <laughs> 언니들 속 터져 죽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또 어떤 성격 급한 언니들은 아유 그렇게 못 심어가지고 또 이럴 수도 있어요. 그런 것도 이제 그렇게 막 얘기하는 언니들도 있어요. 아유 그것도 제대로 못 심어가지고. 직접 해보면은 쉽지가 않아요. 해보면은 쉽지가 않은데 언니들은 그냥 뚝딱뚝딱 심으면은 제일 좋기는 하지. 뚝딱뚝딱 그냥 이게 넣었다 뺐다 하면 속은 터지죠. <laughs> 속은 터지는데, 근데 그렇게 직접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쉽지가 않다는 거 <laughs> 아실 거예요. 근데다가 또 이제 이거를 한번 심어주면은 <clears throat> 계속 여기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저는 예쁘게 심어주고 싶어요. 예쁘게 심어주고 싶은데 마음에 안 들잖아요. 그러면은 마음에 안 들면은 마음에 들 때까지 또 이제 이거를 그냥 아유 귀찮으니까 그냥 아유 그냥 영상 대충 찍자 이제 이러고서 하잖아요. 그러면은 나중에 심어 놓고 나서 마음에 안 들어 가지고 또 뽑게 돼요. 또 뽑게 되면은 얘네들이 자꾸 뽑잖아요. 그러면은 뽑았다 나왔다 하면은 얘네들한테도 안 좋으니까는 처음에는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요렇게 넣었다 뺐다 해가면서 언니들이 잘 요거를 수형을 맞춰서 심으면은 괜찮아요. 그러니까는 조금 속이 터지더라도 성질은 부리지 말고 그냥 아이고 고생하는구나 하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진짜 겁나 감사할 것 같아요. 이렇게 넣었잖아요.
이제 괜찮죠. 이제 괜찮아졌는데 요쪽이 너무 풍성해서, 근데 저걸 또 빼고 싶지는 않아요. 빼고 싶지는 않은데 이렇게 이제 완전히 이거 우리 예전에 어릴 때 한 20대 30대 이럴 때 올림머리 할 때 완전히 머리에다가 완전히 그 유핀 엄청나게 꼽아 놓잖아요. 그것처럼 지금 제가 그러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해놔야지 얘네들이 안정적으로 뿌리를 잘 내릴 수 있어요. 뭐 아이고 사장님 정신없고 뭐 하는 거예요 막 이럴 수도 있는데, 여기다가 예쁘게 심어놔야 얘네들이 요대로 자라잖아요. 요대로 자라는데 이거는 나중에 진짜 예뻐졌을 때 보여주면은 언니들이 아, 엄청 예쁘다 할 거예요. 근데 이거 심는 영상 보면은 아유 속 터져 죽어요 <laughs> 이럴 수도 있어요. <laughs> 속 터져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느긋하게 한가한 언니들 보세요. 성격 급한 언니들은 속 터져 죽어요. <laughs> 이렇게 이걸 한 개 한 개 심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laughs> 쉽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여기 이제 아까 심었잖아요. 그러면은 요쪽이 좀 횡하기는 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또 한 개를 잘 넣어줘요. 여기 흙이 보이는 게 싫어서 그러는 거예요. 흙이 보이는 게 싫으니까 이게 처진 거는 처진 거고 흙 보이는 거는 흙이 보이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잘 심어주고, 그 다음에 어때요? 아까보다 조금 나아지지 않았어요? 얘가 좀 잘 당장은 좀 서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지지대를 좀 해주고요. 아이고, 지지대를 하도 많이 세워서 이제는 뭐 이제 애들 넣어줄 자리가 없어요. 이렇게 지지대를 세워주고, 근데도 이게 지금 남아 있잖아요. 남아 있는데 이쪽은 풍성한데 이쪽이 좀 횡하잖아요. 그러면은 얘를 옆으로 살짝 돌린 다음에 아까 여기 꼽아놨던 요 자리에다가 요 핀셋 있는 데다가 이렇게 좀 같이 꼽아서 횡하지 않게, 아, 이렇게 들어가야 예쁜데 횡하지 않게. 아이고, 아침부터 진짜 왜 이런 거를 데리고 와. 진짜 이런 거 심을 때는 아유 저걸 왜 데리고 왔을까 막 이러거든요. 근데 농장에 가서 보면은 아, 쟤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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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으면 너무 예쁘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데리고 오는데, 데리고 와서 심을 때는 이게 머릿속으로 생각한 것처럼 그렇게 뜻대로 잘 안 돼요. 뜻대로 잘 안 돼가지고 <laughs> 그냥 아주 그냥 이거 하나를 붙들고, 어? <laughs> 진짜 에휴, 보들보들 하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언니들도 자꾸 예쁘게 심을 수 있는 방법을 터득이 돼요. 터득이 되는데 뭐 어렵다고 안 하고, 아유 그거는 심긴 안 가면서 안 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그냥 맨날 심던 그 방식만 심게 되니까는 언니들도 한번, 에휴, 저기가 안 들어가네. 너무 많이 넣었더니. 어쨌든 여기 사이에다가 됐어요. 여기다가 넣어주면 돼요. 여기다가 이렇게 꼽아주고, 그 다음에 이 지지대를 잘 해서 꾹 눌러주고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네, 됐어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으니까 조금 이제 대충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아, 여기 또 하나 있어요. <laughs> 아까워가지고 그냥 여기다가 어디 공간에다가 잘 넣어줘야겠어요. 이런 애들은 그냥 꼽아놔도 잘 자라는 애들이라 일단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지금 이런 모습으로 심어졌는데요. 풍성하기는 엄청 풍성하죠. 요거가 이제 자리를 잡고 이제 요 목대를 꼿꼿하게 이렇게 들고 있으면은 예뻐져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아직은 이렇게 자리를 못 잡아서 지지대를 이렇게 세워줬잖아요. 근데 요 지지대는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요런 애들은 얼굴이 무겁고 목대가 가늘어서 지금 요런 상태인데 엄청 풍성하고 예쁘죠. 그리고 요거는 지난번에 심어놨던 링구아스인데 이제 얘는 뿌리가 내렸어요. 그래서 요렇게 두 개 세트거든요. 두 개 세트인데 요렇게 놔두면은 너무 예쁘지 않을까 싶어서. 어떤가요? 하나는 키가 크고 하나는 좀 작달만 하기는 한데 얘가 성장 속도가 빨라요. 그리고 얘는 더디게 자라거든요. 그래서 얼굴 예쁜 요 링구아스하고 요거 자잘자잘해서 얼굴 많은 살구미임금하고 이런 모습으로 심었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